NKTV 북한 해커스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오늘자 연합뉴스에 실린 북한이 해킹 관련의 기사가 왜 매도를 당했냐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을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오늘 연합뉴스가 이런 기사를 하나 올렸습니다. 북한 사이버 공격, 세계적 위협, 인터넷 연결 안 돼도 해킹, 이렇게 제목을 달고 어, 미국 보안 업체들이 최근에 북한의 핵심적 사이버 테러 조직 세 개를 적발해낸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이름이 각각 미로 천리마, 침묵 천리마, 별동 천리마, 이런 세 개의 조직이 있다고 하네요. 이 세 개의 조직은 최근 이, 삼 년간에 미국과 영국 그리고 동남아 국가들, 한국을 포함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혔던 랜섬웨어, 워너크라이 사건, 또 우리 국제금융기관 해킹 사건, 특히 이천십사 년에 소니 픽처스사 이 해킹을 포함해서 엄청난 그 공격을 했던 북한 사이버 부대, 레저, 레저러스 이 부대의 하위 부대라고 하네요. 레저러스라고 하는 이런 영문식 이름, 이게 북한의 공식적인 명칭은 아닐 것입니다. 세계 도처의 금융기관들, 그리고 국가 중요 기관들, 군, 병원, 대학, 산업체 이런 대한 공격 코드들을 분석하는 과정에 한결같이 이런 공격 코드들에는 어, 자기들 팀, 팀을 레저러스라고 표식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언론 홍보상 관례적으로 레저러스 북한의 팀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이것이 뭔지는 이제 정확히, 어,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번 그 미국 중요 보안업체의 그런 발표를 통해서, 어, 에이피티 삼십칠이라고 하는 이런 조직이 레저러스하고 완전히 밀접히 연결되어 있으며 그들이 모든 활동들에서 바로 에이피티 삼십칠이라고 하는 이 조직의 상당히 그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이제 함께, 어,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것을 발표한 미국의 회사는 그냥 뭐 영세업체도 아닙니다. 이 업체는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라고 하는 잘 알려진 클라우드 서비스의 보안을 한 아주 유명한 회사인데요. 재작년 이제 미국 대선 때 러시아의 대선 개입, 이 정황을 기술적으로 밝혀가지고 이것을 제기했죠. 그 회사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 정보기관들이 오랫동안 주시해온 데 의하면, 어, 또 그리고 사이버 해킹이 일어난 그 모든 사례들에 대한 종합적인 분석, 데 의하면 국제사회의 강력한 제재에 따르는 외화 고갈, 그리고 경제 피폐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북한은 지금 전방위적으로 사이버 공격을 감행하고 있으며 공격 규모가 앞으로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연합뉴스는 미국 엠비씨 방송과 그리고 블룸버그 통신, 월스트리트 저널의 뉴스를 편집해서 이제 올렸죠. 저는 미국발 우리 연합뉴스가 올린 이 기사를 보면서 상당히 많은 걸 공감했습니다. 저는 북한의 사이버 요원들을 양성하던 보수였고요. 북한 사이버 기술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발전 과정과 오늘의 그 능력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이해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에 기본적으로 저는 공감하고 또 그런 위협이 점증되는 데에 있어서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도 우리 국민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충동을 강하게 이제 느꼈습니다. 그런데요, 연합뉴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글이 달렸습니다. 야, 근데 이게 댓글들이 정말 과간입니다. 예, 어떻게 과간이냐 하면 댓글들이 한 수십 개 달렸는데 어떻게 한결같이 뉴스 기사의 내용을 전면적으로 거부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리고 마치 이것이 미국이 짜집기 한 어떤 거짓인 양, 연합뉴스가 그게 같이 뭐 맞장구를 치는 양 이런 식으로 몰고 가고 있단 말이죠. 여기 댓글을 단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왜 그럴 수 있다라고 보지 않고 전부 다 이런 걸로 도배됐을까요? 자, 보십시오. 북한 최강, 최강설 지리네, 최강 잘하네 이런 소리겠죠. 언제까지 통할 것 같냐. 이백칠십팔 명이 조타했어요. 그리고 연결이 안 된 네트워크가 네트워크인가? 네, 그런데 예로 든 건 전부 인터넷 연결 네트워크 아닌가? 말하고 싶은 게 도대체 뭔지. 그냥 생각나는 사례들을 중구난방으로 때려놓고 북한이 했다? 여기도 뭐 이백육십 명이 됐고요. 아, 그리고 또 그냥 살, 대량 살상무기라 그래라. 그리고 인터넷으로 연결이 안 된 컴퓨터도 해킹? 마법주문을 외워서 크크크. 인터넷 연결이 안 된도 핵, 안 돼도 해킹이라 말이 되나? 지방선거 전까지 이런 식의 북한 관련 뉴스는 계속 늘어난다. 한 표. 그냥 기사하고 지방선거하고 막 연결시키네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등 미국 시스템을 만들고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미국이 아직도 몸에서 회충이 나오는 북한에 떨고 있네. 그 조롱성입니다. 얼마나 조롱하고 있어요. 이런 기사, 이런 그 댓글들이 한두 개가 아니란 말입니다. 다는 읽을 수 없고요. 제가 몇 개만 이제 그 캡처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런 막대한 예산을 쓰는 엔에스에이 불법 도감청 및 해킹은 적발하고, 그래서 독일 수상이 그렇게 열받았냐. 각국 정보기관이 한 일은 다, 다 불법이다. 법을 따지자면. 그리고 연합기사는 시간상 봐도 물타기 기사다. 딱 찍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사, 물타기 기사라고 하는 사례를 적는데요. 참 그게 물타기 기사일까요? 대한민국을 도청하는 미군 시설의 설비 비용으로 국방비, 주한미군 방위분담금에 의한 공무원이 실명까지 공개되고 지금 조사 중이잖아. 라고 하는 얼토당토한 그런 가짜 뉴스도 곁다가 삽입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뭐 솔직히 건전한 의식과 좀 균형 잡힌, 어, 상식을 가진 정상적인 사람들이 쓴 것일까? 근데 그럴 수 있겠죠. 뭐 여러 가지 자기의 입장을 표현하는 건 자기 표현의 어떤 자유니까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내용들이 한결같이, 예, 초보적인 어떤 사이버 공격에 대한 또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일말의 이해도 못하고 있다는 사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어떻게 자기 컴퓨터라도 제대로 지켜내는지, 육천 명의 대부대가 하는 공격에 대해서 정말 조금 손톱는 만큼이라도 이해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런 그 사실들에 저는 좀 경악스럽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런 중요한 조사 결과, 예, 그리고 과학적인 담보가 있는 이런 조사 결과, 그리고 매우 관록 있는 기관에서 한 조사 결과, 그리고 그것이 뭐 오랫동안에 진행됐던 그런 피해 사례들 전방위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그런 자료들에 대해서는 그래도 뭔가 진지하게 읽어보고 그리고 나서 자기의 어떤 입장 정도는 밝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시간에 북한 사이버 전력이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들을 지금 노리고 우리들을 위협하고 있는지 그 실상을 분명히 말씀드리겠고요. 또 그리고 이걸 통해서 그 위협을 일단 알아 쓸데없이 비아냥거리는 이런 그 형태의 댓글질은 그만두는 게 좋겠다. 이거 누구한테도 이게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어떤 댓글 가지고 제가 말하자는 것보다는 보편적으로 우리가 하고 하시고 있는 일들에 좀 바쁘다 보면 정말 북한 사이버 부대 육천 명, 오늘도 육천 명이 뭘 했고요. 어제도 뭘 했고요. 예, 계속 지금 그대로 공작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가 뭐 화합으로 가든 뭐 협력을 가든 대결을 가든 김정은은 이제 그랬죠. 인민군대는 노동신문의 평화의 기사에 전혀 강제치 말라. 너희들은 오직 어떻게 하면 남한의 대상을 일시에 점령할 것인가, 이것만 가지고 매일매일을 죽기 살기로 훈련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 실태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좀 알 필요 있다, 뭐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시간에 이야기하자고 하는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아까 이제 댓글에서 달았던 사람들이 전혀 일자 이해도 없이 올린 기사처럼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은 컴퓨터 공격한다니 가능한가? 두 번째는 이렇게 그, 어, 폐쇄형 네트워크를 에어 갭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럼 북한은 에어 갭 시스템을 공격할 수 있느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망 분리된 이런 컴퓨터 시스템이 공격을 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이런 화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먼저 북한이 지금 개발 중인 에어 갭 공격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가의 매우 중요한 자산 인프라로서 보호하고 있는 철도, 통신, 가스, 전력, 교통, 그리고 중요 산업 인프라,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컴퓨터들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인터넷을 타고 들어오는 북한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인터넷에 완전히 단절시켰습니다. 선을 연결해야지 공격하겠는데 이 분리된 상태에서도 중요한 시스템을 공격하는 기술, 이거 에어 갭 공격 기술이라고 하는데, 이 에어 갭 공격 기술을 바로 북한이 오래전부터 이걸 여러 가지 방법으로서 개발해 왔고, 그 일부는 지금 활용 중에 있으며 엄청난 기술들은 지금 개발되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터넷에 연결해야만이 북한이 이제 인터넷을 따라서 공격 코드가 들어와서 이 중요한 컴퓨터 서버를 공격하겠는데 연결 안 됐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여기에 이 중요한 대상 컴퓨터에 흐르는 정보라든지 여기 비밀번호도 있고요. 제어에 필요한 중요한 정보들이 있는데 이것을 밖으로 유출한다든지 공격 코드를 심는다든지, 예, 이런 기술들, 이걸 에어 갭 스루라고 하는데요. 에어 갭 스루 기술. 이게 북한이 정말 오래전부터 이걸 개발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공기를 통해서 전기가 나오냐? 지금까지 밝혀진 것만 해도 여섯 가지 정도의 기술이 나왔습니다. 첫째는요, 직원을 하나 포섭을 해서 직원을 통해서 유에스비를 넣으면 그 유에스비를 꼽은 순간 안에 자료들이 유에스비가 담기는 건 아니고요. 유에스비를 통해서 자료들이 들어오는데 그거를 갖다가 전파로 만들어서 적어도 한 이십 미터 내의 그 수신기를 통해서 이걸 빨아내는 기술, 이걸 유에스비라고 하는데 비이이, 이런 기술입니다. 두 번째는 컴퓨터들에는 보통 그래픽이라고 하는 카드가 있습니다. 우리가 화면상에 문자나 그림, 여러 가지 뭐 정교한 색채를 보여주는 그래, 그래픽 카드가 있는데 그 그래픽 카드에서 어떤 공격 코드를 넣으면 그 그래픽 카드에서 여기에 현시되는 정보들을 또 역시 전자기 마당으로서 밖에다가 이 전파를 내보내는 이런 그 기술을 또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뭡니까? 방이, 방이 온통 유리로 둘러막히고 여기는 사람도 못 들어가고 전기선도 못 들어가지만 이 전자기 마당을 통해서 밖에 정보를 빼내는 기술이고요. 그 다음 아주 간단하게는 모니터에는 전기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신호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신호선에 그 흐르는 전류의 변화를 가지고 모르스부호와 같은 돈쭈 돈돈 이, 이 신호를 공학적 신호로 넘겨가지고 밖에서 그걸 또 계측하는 방법. 심지어 말이죠. 레이저 프린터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 프린터에는 글자를 프린트하기 위해서 이 레이저 빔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거기에서 레이저 빔이 중요한 정보들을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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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걸 신호로 변환해주는 이런 기술입니다. 그러면 이런 레이저 프린터가 천이나 기타 차광막으로 이게 그 둘러쳐져 있다면 이것은 뭐 아무리 개발해도 쓸데가 없겠죠. 그래 이렇게 중요한 기관에 창문가에 놓게 했다. 그럼 바로 그 밖에서 그 레이저 어, 프린터의 헤드에서 나오는 레이저 빛을 밖으로 수신해 가지고 그 내부에 이 완전히 차단된 컴퓨터 시스템의 기술을 알아내는 이런 기술도 있고요. 정말 이거는 뭐 좀 경악스러운 또 한 가지 기술입니다만은 내부자를 하나 포섭합니다. 즉 사회공학적 기법이죠. 그런 기법을 가지고 아주 작은 금속 가락지, 테이프, 테이프를 붙이면 아마 보이지도 않겠죠. 그런 것들을 철통 보안되는 컴퓨터 시스템 안에 신호선에다가 그 가락지를 끼워 놓으면 그 가락지는 거기로 흐르는 빛 전기 신호를 전자기 신호로 바꿔서 철통 보안된 라인의 바깥쪽에 있는 장치에 보내서 그 정보를 다 빨아내가는 이런 기술. 이게 광자기 변환 기술이고요. 전자기장을 활용한 기법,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현재 북한이 개발 또는 했거나 개발 중에 있는 기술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보십시오. 아까 이제 댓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는데 어떻게 컴퓨터를 공격하냐. 이런 건 초보적인 이해가 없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는 것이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그럼 북한은 어느 정도 축적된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 세계가 달라붙어서 국가 인프라를 제어하는 컴퓨터들을 다 이렇게 망분리하고 좀 에어갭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을 갖다가 이 뚫고 내는 그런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까? 북한이 그 원천 기술, 북한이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인재들은 도대체 어, 어떤 사람들이며 그 조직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기서 이제 세 개의 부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가 백이십일 부대, 가장 악명 높은 부대입니다. 지금까지 칠십칠 디도스나 그리고 또 뭐 각종 은행, 방송사를 공격했던 삼일사 에이피티 공격, 뭐 그리고 한수원에 대한 공격, 소니 픽처스에 대한 공격, 워너크라이 공격, 비트코인 공격, 다 이게 결국은 북한 정찰총국 산하의 백이십일 부대, 육천 명에 가까운 영재들만 그게 지금 포진되어 있어 매일매일 코드를 개발하고 매일매일 대한민국의 중요한 군대, 그리고 정치권, 경제, 재정, 산업체 이런 컴퓨터들을 다 맡아가지고 그 허점을 매일매일 취약하고, 이 서버의 관리자는 김아무개인데 그 김아무개는 음, 어떤 수법으로 얼마나 열심히 또 어떤 도구들 가지고 이 서버를 관리하고 있느냐, 그의 허점은 무엇이냐, 책임성은 어느 정도이냐, 그는 무엇이 흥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의 스케줄은 무엇인가, 이걸 좀 매일이다시피 그의 관리 태도와 그의 관리 습성과 그의 개별적인 인적사항까지도 휴대폰을 털어가지고 다 이걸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육천 명이 이렇게 겨누고 있습니다. 그 대상들을. 그런데 북한이 그런 걸 하는가고요? 이게 북한이 사실상 존재하는 위협을 그렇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없는 위협을 과대 포장하면 양치기 소년이죠. 그러나 우리는 엄청난 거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도 지금 북한이 공격이 맞네 아니네 그런 걸 전하는 뉴스 기사들에 대해서 함부로 해방하고 매도하고 희롱하고 이런 태도는 정말 누구에게도 도움이 안 됩니다. 이 부대는 뭘 담당하고 있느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우리 한미일 이 세 국가의 중요 군대, 가장 중요한 국가 기반 시설을 제어하는 컴퓨터들에 대한 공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쓰고 있는 이 모바일 폰이나 모바일 기기 털어가지고 그런 자료들을 다 쌓아놓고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금방 우리 제도의 모든 것이 사슬고리처럼 이제 나 있죠. 두 번째 부대는요, 정말 악명 높은 부대죠. 백팔십 부대입니다. 정찰총국 산하에 있는데 백이십일 부대의 별동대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부대는 국제금융 시스템에 대한 공격을 전담해가지고 김정은의 통치 자금을 보장하는 이런 부대입니다. 그래서 사행성 게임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 바다 이야기 같은 그런 프로그램 짜져가지고 돈을 받고요. 또 그리고 그런 도박 노름의 사이버 머리를 훔쳐가지고 돈 벌고, 옛날에 그랬습니다. 그러던 게 이제 이게 또 발전해가지고 일본의 그 앱시장, 미국의 앱시장, 그런 앱시장들에 들어가가지고 조총련이나 북한의 아주 저 친북적인 그런 재중동포 기업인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아주 싼 가격으로 수주받아가지고 그걸 평양에 있는 아주 사이버 부대에 오다를 쳐서 거기서 좀 만들어가지고 앱시장에서 북한이 몇 년 전에 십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는 데죠. 예전엔 자기 노력을 들여서 이렇게 돈을 벌기도 하더니 요즘엔 말입니다. 그냥 아무런 노력도 안 들리고 이 손가락만 까딱까딱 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작년에는 거의 구백억 원을 훔쳐갔고요. 올해 들어와서 일본에서는 거의 예, 팔백억 원 이상을 훔쳐갔고요. 또 최근에 우리의 이게 그 비트코인 회사들을 또, 어, 털었죠. 이런 식으로 또 미국의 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방글라데시에 있는 그 지부은행과의 스위프트 코드를 가장해서 훔쳐가지고 거기서 또 엄청난, 예, 돈을 벌고, 그리고 또 뭡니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이 비트코인을 갖다가 캐서 팔고, 또 거래소들을 털어서 팔고, 그리고 또 한편 이 다른 별동대는 랜섬웨어라 해가지고 뭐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서비스하는 기관의 서버를 딱 장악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료들을 다 못쓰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는 이게 없으면 이게 돌아 안 가고 돈이 결제 안 되고 완전히 마비가 되고 아우성이 나오죠. 그래, 너 그걸 다시 회복하겠으면 돈 내놔. 이런 식으로 엄청난 돈을 털어갔습니다. 이거를 하는 백팔십 부대가 있습니다. 이 백팔십 부대가 특별히 나오게 된 거는 그거 하자니까 뭡니까? 국제금융 시스템에 대한 그 스위프트 은행 간의 거래에 대한 이런 지식도 있어야 되겠고요. 컴퓨터 프로그램 물론이고요. 또 그리고 여기에서는 외국어라든지 전부 뭐 여러 각국을 막 넘나들면서 이제 은행 거래가 진행되니까 그런 것들을 다 하자고 하니까 그쪽 분야의 전문가들도, 어, 포진될 필요가 있어서 이 부대를 따로 냈습니다. 세 번째 부대인데요. 정찰총국산의 구십일 부대가 있습니다. 이 부대는 뭘 하느냐. 전 세계의 가장 첨단에서 개발되고 있는 기술, 과학 자료들 이런 것들을 훔쳐오는 거죠. 가장 멋진 디자인, 예, 그리고 가장 발전된 설비, 공장 이런 자료들 통짜로 훔쳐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자기들의 경제 회복에 써먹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김정은이 들어와서 한 육 년 동안에 과거 김일성, 김정일 정권에서 이십 년 넘게 그 해왔던 핵이나 미사일 기술 발전보다 몇십 배를 뛰어넘는 그런 연구를 했습니다. 그냥 원자 핵폭탄 실험을 한 것이 아니라 이 년 전에는 수소 핵폭탄 실험했고요. 그리고 미사일 기술도 굉장히 아주 수년 내에 비약적으로 그 수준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이 남포에서 지금 은밀하게 마지막 조립 중, 조립 중에 있다고 하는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미사일, 그리고 태평양 미국 앞바다까지 간다라고 하-, 갈 것을 목표로 해서 개발하고 있는 신형 잠수함, 이런 기술들을 몇 년 새에 북한이 그걸 만들어내고 그걸 개발한다? 뭐 그러면 옛날 기술자들이 오늘날 와서 갑자기 머리가 좋아졌어요? 김정일이 좀 잘 먹여줬더니 머리 회전이 좋아가지고 아이디어들이 갑자기 나왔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과학이라는 건요, 거쳐야 될 단계들은 기본적으로 거쳐야 양적인 축적이 질적인 비약으로 오는 것이 어느 날에 드디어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 어느 새 뛰어난 연구 결과들을 내놓는 정찰총국 구십일 부대의 결정적 조력 때문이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 미사일 공장의 발동기와 북한이 시험한 발동기하고 모양이 똑같다. 우크라이나 준 것이 아니냐, 러시아가 준 것이 아니냐. 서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서로 실랑이를 하지 않았습니까? 답이 안 나왔어요. 그것은 바로 사회공학적 기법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의 우크라 미사일 공장에서 그 발동기와 관련된 모든 자료들을 훔쳐서 누가 백이십일 부대가 그러니까 연구 집단에 주니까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그대로 모방하고 조금 개조를 해서 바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결국은 김정은이 자기의 권력 집안을 안정화시키고 자기의 그 독재 정권을 십 년, 백 년, 천, 천 년 영원히 가져가기 위해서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는 일에도 북한 사이버 부대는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으며, 김정은의 통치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국제사회 제재가 들어가서 북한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시점에 와서도 엄청난 돈을 벌어가지고 김정일의 통치 자금으로 주는 그런 김정은의 보배, 그게 바로 이제 북한 사이버 부대이고, 그리고 남한의 어떤 위협을 가하고 남한에 있는 시설들을 파괴시키기 위해서는, 그래서 남한의 공포와 그리고 아우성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분명 인원들이 가야 됩니다. 아니면 물리적으로 포탄이나 미사일이 날아와야 됩니다. 그러나 이 사이버 부대 백이십일 소가 평양에 앉아서 손가락을 까딱까딱 하면 우리 도시가스들에서 가스관들이 막 압이 높아서 터져나가고요. 방화가 일어나고요. 이 통신망들이 다 두절돼가지고 전혀 통화가 안 되고요. 고속철도가 막 서로 부딪혀가지고 엿가락처럼 휘어나고요.
뭐 더 말해서 뭐가 엄청난 것들이 지금 우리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런 것들을 간과하십니까? 왜 그런 것들을 우습게 봅니까? 왜 그런 것들을 알려고 안 하시는지 저는 이게 너무 답답합니다. 지금 아마 다 잊고 있는데 이 년 전 브이아이피의 휴대폰까지 도청하려고 했던 것. 일반인은 뭐 맘만 먹으면 다 털어가는 거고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이 이럴지도 북한이 이런 위험성을 알리는 연합뉴스 기사는 그럼 누구에 의해서 저렇게 매도당하는가? 수십 개의 글 모두가 한결같이 연합뉴스의 기사를 매도하는가? 잘못됐다고 매도하고 비아냥거리고 왜 그런, 왜 그럴까요? 그 누구일까요? 기사들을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럴듯한 논리로 보입니다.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았다면 그건 네트워크가 아니지 않느냐. 그러나 그건 상당히 비과학적인 이야기입니다. 미국 연방수사국을 비롯한 우리 한국의 국가사이버안전센터를 포함해서요, 매번 공격이 있을 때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자료를 축적해서 그들이 리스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공격을 당했으면 공격 코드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분석해가지고 기법, 그리고 아주 독특한 그 패턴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막 축적해 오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과학적 증거를 가지고 북한이고 또 향후에 북한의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정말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혹시 몰랐다면, 북한을 두둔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면 그런 이야기들은 함부로 쓸데없이 이야기하는 거 아니죠. 목적은 뭐냐, 제가 보면 두 가지입니다. 연합뉴스를 갖다가 뭐 매도하기, 분탕하기, 죽이기, 또 북한을 두둔하기. 왜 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까? 왜 북한을 두둔합니까? 눈만 빠개지면 수천 명이 달라앉아서 우리의 휴대폰, 나의 노트북, 나의 컴퓨터, 예, 우리 회사의 중요한 자료가 있는 컴퓨터, 우리나라의 내가 먹는 수돗물, 전기, 가스, 이걸 관리하는 컴퓨터를 노리고 계속 악정 코드를 만들고 그걸 갖다가 온갖 갖가지 방법을 써서 공격하기 위해서 낮과 밤을 패는 명령을 받은 북한 사이버 전사들의 위험을 왜 간과하는가 말이죠. 그러면 이거 저는 이야기하죠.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게 뭐 북한의 뭐 친북, 뭐 종북 좌파 이 정도도 아니고요. 저는 북한의 직접적인 그런 훈련받은 인원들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죠. 아니면 정서적으로 완전히 북한한테 이제 빠져있는, 대동강물 한 모금도 마셔보지 못하고 평양시민보다 더 김정은한테 충성하고 싶은 그런 그 얼토당토한 시성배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이런 걸 쓸 수 없죠. 근데 왜 정의롭고 올바르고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네티즌들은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정상적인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이런 데 끼기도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우리들이 좀 목소리를 낼 때가 됐습니다. 그 위협을 물타기시키고 북한은 그런 공격을 안 한다. 북한은 그런 능력도 없다. 예, 그, 그 북한이 증거가 안 돼 왜 북한이라고 일반적으로 매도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 흐리면서 그 위험이 와서 빨리 꽝 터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의 작태들에 대해서 우리가 드러내야 되고, 우리는 모든 국민들에게 알려서 진실을 알고, 그게 정말 우리 온 국민이 똘똘 뭉쳐서 어떤 북한의 공격도 우리가 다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지혜와 힘과 단합된 무엇인가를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오늘 시간 북한의 사이버 부대의 그런 위험한 공격에 대해서 연합뉴스 기사가 올린 이 글에 대해 뭐 쓸데없는 그 매도하는 그런 기사들이 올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저희 생각을 전해드렸습니다. 물론 저하고 견해가 좀 다른 뭐 전문가 분들도 있고 또 굉장한 또 상식이 많은 그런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그런 분들이 있으면 얼마든지 저희 유튜브 방송의 댓글을 통해서 어떤 형식이든지 저한테 의견을 주시면 함께 이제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